새하얀 무언가로 점령된 도시. 호주를 삼켜버린 이 하얀 생물의 정체는 바로 앵무새? 야무진 부리로 쓰레기통 오픈! 가지런히 널어둔 빨래도 노리고 끝내주는 목청을 지녔습니다. 부담스러운 눈길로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때론 인성질도 서슴지 않는 이 녀석들. Sulphur crested cockatoo인데요. 우리말로 하면 큰 유황 앵무, 황간 앵무. 장난기도 많고 고집도 세고 아주 똑똑한 게 특징이라 웃긴 앵무새 짤을 봤다 싶으면 이 친구들 아님 친척일 확률이 높아요. 춤과 노래는 기본! 가끔은 성질도 부리고 자기 주장도 당당하게 내세우죠.
다롱이하늘을날거야.
때론 인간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있어요. 사람들에게 말 거는 건 기본!
그냥 막 hello hello 이러면서 <laughs> nice meet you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.
집 앞마다 놓인 쓰레기통 여는 법을 서로 전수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. 보기보다 꽤 커서 키가 50cm 정도로 성인 무릎 높이쯤 됩니다. 꽤 크죠? 무리지어서 다니는 특성도 있어서 때때로 갱단이라고 불리기도 한대요. 도시의 갱스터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.